반갑습니다. 개그맨 정목인입니다. 고양 오리온스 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선수분들을 좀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 오리온스를 찾아왔습니다. 양손 무겁게 무겁게 좀 찾아왔는데요. 참, 보시면 아시겠지만 닥터유 단백질 음료입니다. 요거는 이제 바나나 맛이 있고요. 초코 맛이 있습니다. 이게 흔들어서 먹으면 단백질이 여러분들 더 잘 섞인답니다. 바나나 맛을 먹었는데 바나나 우유를 그냥 하나 먹은 느낌? 그냥, 그냥 애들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맛으로만 보면 이게 단백질이 함유됐다 이런 거를 느끼질 못해요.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 들어있어요. 달걀 두 개 분량. 자, 그렇다면 우리 오리온스 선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허일영 선수, 이승현 선수, 이대성 선수, 한호빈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개개인적으로 피로들 어떻게 푸세요?
밥, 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잠도 많이 자려고 하고 일단 먹는 거랑 자는 게 두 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네.
이승현 선수 피로 어떻게 푸세요?
저는 무조건 먹는 거. 네, 저는 너무 잘 먹어가지고.
네, 아, 피로회복들 또 각자 방법대로 하시는데 제가 좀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우리 닥터유 단백질 음료인데 초코맛 바나나가 있어요. 한 번씩 좀 드셔보세요. 어, 확실히 선수분들이라 뭐가 들었는지 좀 보시네요. 그냥 드시지 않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초코우유 맛인데 그냥. 네, 진짜.
그죠?
어.
어, 맛있다. 아, 이건 애들이 먹어도 좋아할 것 같아.
제가 오리온 선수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단백질이.
그죠?
십이 그램 맞죠? 어.
어, 십이 그램 들어가 있어요. 한호빈 선수가 지금 몇 킬로 정도 나가시죠?
칠십팔입니다.
칠십팔이면 칠십이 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우리 이승현 선수는요?
제 몸무게?
네.
별로 비밀인데.
좀 다들 좋아하시고 하니까 드릴게요. 한 분 선수에게 좀 몰아서 게임을 해서 일 등 뽑아가지고 한 선수 드리는데 그 선수 모교. <laughs> 잠깐 구매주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해요?
제가, 제가 먹어.
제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먹는 게 낫지.
자, 첫 번째 대결은 자유투입니다. 자유투. 네 분이 눈을 가리고 눈을 가리고 자유투. 누구 먼저 쏘실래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뭐.
제가 먼저 쓰겠습니다.
자, 일 번.
어, 이거 벌써.
한 선수당 열 개씩입니다. 연습 없습니다. 어.
들어갔다.
와, 자신 있게 얘기했거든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승, 아니야, 이승현 선수 거의 얼굴 정도 높이였어.
진짜요?
오! 아. 자, 이대성 선수 한 개입니다. 한 개.
몰래카메라 아니죠?
네, 몰카 아닙니다. 본인 실력이에요.
몰래카메라 아니죠?
예. 자, 갑니다. 오! 오, 오. 어, 이대성 선수보다 지금 나아요. 영 점 영 점이 지금 잡혀 있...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오. 우와! 오, 됐다. 오! 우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우와! 오, 다섯 개, 다섯 개.
야, 너 눈 뜨고 할 때보다 더 잘 넣냐?
자, 이승현 선수 도전입니다. 오. 오. 오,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십이. 어, 노란색. 어, 많은 농구인들은 잘 아시겠지만 허일영 하면 슛입니다, 여러분들. 슛은 허일영이에요. 다시.
그만, 그만, 그만.
슛 외길, 슛의 장인. 오. 자, 사 일. 오. 오른쪽으로 잡은 거야, 오른쪽으로. 오. 오. 어, 십사입니다. 자, 순위대로 한번 좀 서주실래요? 이대헌 선수 다시 한번 도전하시겠습니까?
한번 해보고 싶네요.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성공률을 올리는 드링크예요.
아, 그래요?
네. 하나 드시고 닥터유를 먹으면 눈을 감고 이제 넣을 수 있는지. 오, 뭐야? 아이!
아, 진짜, 진작, 진작 주셨어야죠.
대박이네. 자, 그럼 요 느낌 그대로 저희가 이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로 가시죠. 어, 어떻게 또 바로 넣으셔? 이번에는 가장 난이도를 좀 높인 게임을 갑니다. 양손에 요거 손안마기입니다. 손안마기. 요거를 양손에 끼고 저랑 일 대일입니다. 일 대일. 그만! 자, 드리블은 웬만해서 안 막을게요. 드리블은. 드리블 안 맞겠습니다. 자, 드리블 안 맞고. 아, 아깝다. 찍었어야 되는데. 아, 찍었다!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한우미 선수 두 번. 자, 페이크다. 자, 앞에는 요란한데 지금 영 점이에요. 오! 자, 이대헌 선수 두 점 넣었습니다. 두 점. 갑니다. 허일영 선수부터. 아씨. 자, 팔 일. 십이. 지금 다 두 개씩이에요.
탱탱볼을 좀 갖고 왔습니다. 이것도 열 개씩입니다. 열 개씩. 사실 이 탱탱볼이 감이 전혀 안 오거든요. 지금 사실 여기 에어컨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위에서. 오, 오, 감 되게 좋다. 네 개 넣었습니다. 네 개. 우리 한호빈 선수는 가드고, 우리 허일영 선수는 슈터고. 갑니다.
아, 이거 안 튀어.
어,
야, 삼 점슛 성공률 일 등이었는데.
그죠. 삼 점 성공률 일 등이에요. 자, 이승현 선수 몇 개 예상하십니까? 한 개. 한 개.
Nope. Nope.
이대헌 선수 몇 개 예상하십니까?
아, 두 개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두 개. 아, 많이 겸손해졌네요. 지금 한 번 더 드실래요?
한 입 먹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어, 한 입 다시.
아.
자, 드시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닥터뷰 오 분째라서 힘이 너무 넘쳐요.
오.
오. 자, 마지막 게임입니다. 마지막. 표정을 보고 닥터유 드링크 단백질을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몸에 그냥 좋은 것들을 넣습니다.
진짜 궁금하다 진짜.
어, 많이 넣는데. 아, 표정이 근데 생각보다 포커페이스예요. 수다.
<laughs> 이거 아니다.
어, 확실히 <laughs> 확실히 어, 조용히 해야 돼요.
어, 이거 뭐예요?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그죠? 나도 잘못 들어간 게 뭐가 하나 있는 것 같아.
<laughs> 어, 잘못됐어, 지금. 이거.
자, 몇 번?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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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리얼이었어 근데.
저 일 번. 이 번. 같은 걸로 가면 안 되니까 저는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대헌 선수 정답 사 번인가요? 몇 번인가요?
정답. 아, 삼 번.
정답 삼 번. 오.
어, 근데 이 사 번 이거 뭐예요? 아, 마, 말하면 안 되죠?
자, 말하면 안 돼요. 한호빈 선수 평소에 좀 포커페이스예요?
네, 포커페이스 잘하죠.
자, 갑니다. 일 번부터.
무표정으로 가겠습니다.
어, 난 옆에서 봐도 지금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나도 지금 모르거든요. 뭐가 뭔지. 어, 이거는 아, 아 확실하네. 아, 이게 아, 이거 그거네요.
네, 저게 그거예요. 저게, 저게 그거예요.
그렇다면 한호빈 선수의 정답.
이 번입니다.
오. 정체불명의 그 한 가지 때문에 굉장히 지금 모두가 혼돈의 패닉이에요.
근데 약간 지금 그게 지금 너무 궁금해.
<laughs> 사 번이다. 승민아, 에너지 드링크야.
야. 이대헌 선수 몇 번?
사 번이요.
이대헌 선수 사 번. 하나, 네, 허일영 선수 삼 번.
저 삼 번이요.
사 번이야, 무조건 사 번.
저는 일 번.
일 번. 자, 과연 일 등. 진, 진짜로? 오, 진짜야! 아니, 잠깐 우리가 그 정체불명이 삼 번이었습니다. 계란.
계란이야 이거.
오늘의 일 등! 이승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계란이 저렇게 그냥 생으로 하나 먹기도 힘든데 저희가 닥터유 드링크 단백질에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허일영 선수 함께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운동 때문에 지금 날씨도 덥고 몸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닥터유 드링크 단백질
네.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건배하면서 원샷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헌 선수가 지금 칠 봉째죠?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